지난 6월 마지막 주에, 넷째 주에 제가 이제 구원의 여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원의 단계, 구원의 여정, 구원의 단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우리가 이제 예수님께 나온 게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구원의 여정이란 하나님께서 인간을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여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시는 과정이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부르심이 있다 했습니다. 부르심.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해 우리를 부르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회심, 회개와 회개가 있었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회개와 믿음이 일어나는 시점이다라고 했고, 그래서 또 중요한 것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는 몇 번이다?
한 번.
그인 집사님.
네.
구원에 이르는 회개는 몇 번이다?
한 번.
예. 구원에 이르는 회개는 한 번이고, 우리가 예배 시간에 계속해서 하는 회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짓는 죄들에 대한 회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제 칭의를 얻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없지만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여기신다는 게 이제 칭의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 다음. 그 다음 이제 중생이 있다고 했습니다. 중생, 거듭남. 또 거듭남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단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니고데모란 사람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나이가 이렇게 나이가 들었는데 어떻게 어머니의 뱃속에 들어갔다 나올 수 있습니까? 이렇게 했을 때 예수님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했던 그 내용이 이제 중생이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양자됨, 하나님께서 믿는 자를 자녀로 삼으신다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신랑과 신부로 비유할 때 우리를 또 신부로도 이렇게 비유한 내용들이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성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화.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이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점차적으로 거룩하게 변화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화는 여러분이나 제가 지금도 성화의 단계를 걸어가고 있다.
성화의 단계를 거쳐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죄와 싸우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단계가 성화다. 그 다음에 영화는 마지막 날 주님이 오셔 재림하시고 부활하여 완전한 몸과 영혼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상태가 영화의 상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마지막 영화는 마지막 날에 부활하여 완전한 몸과 영혼으로 하나님 앞에 마지막 서는 상태가 영화의 단계며, 더 이상 죄나 고통이 없는 영원한 생명의 상태가 영화의 단계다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몇 번의 단계를 거쳐가고 있는지, 6번의 단계에 와 있는지 이렇게 이제 한번 자기 성찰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계속해서 이제 29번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29번. 29번은 거룩하게 하심은 무엇입니까? 라는 문제입니다. 거룩하게 하심은 무엇입니까? 거기에 대한 답은 거룩하게 하심은 새 사람이 된 우리를 점점 죄인에서 의인으로 변화되어 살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clears throat> 지금 에베소서 시간에는 옛사람, 새사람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옛사람은 우리가 예수 믿기 전의 상태, 예수 믿기 전에 죄 아래에서 살아갔던 그 상태가 옛사람이고, 새사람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삶을 살아가는 상태가 새사람의 상태다라고 이제 에베소서 목사님께서도 설교해 주실 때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렇게 거룩하게 하심은 새 사람이 된 우리를 점점 죄인에서 의인으로 변화되어 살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관련 문구들은 첫 번째, 너희의 생각의 영 속에서 새롭게 되라. 또 너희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을 것을 가르침을 받았나니. 에베소서 4장 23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러므로 우리가 죽음 안에서 침례를 받아 그분과 함께 묻혔나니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을 힘입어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진 것 같이 우리도 생명의 새로움 속에서 걷게 하려 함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우리도 생명의 새로움 속에서 걷게 하려 함이라. 로마서 6장 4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3번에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정죄함이 없나니 그들은 육신에 따라 걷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 걷느니라. 로마서 8장 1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은 4번은 아무도 어떤 방법으로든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먼저 떨어져 나가는 일이 일어나고 죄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드러나지 아니하면 그날에 이르지 아니하리라란 관련 문구들이겠습니다. 다음, 자, 관련성 한번 보겠습니다. 관련성은 거룩이란 무엇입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룩이란 기본 의미는 구별, 분리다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레위기에 나오는 거룩하다라는 것은 세상과 구별된 것이다, 분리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속성 중 가장 중심이 되는 성품이 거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변화되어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변화되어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1번은 죄악의 부정에서 철저히 자신을 분리하는 것, 또 구별하는 것, 또 거룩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2번은 오직 하나님의 소유로서 자신을 구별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 3번은 거룩한 명령에 순종하는 경건한 삶이 변화되어 산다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성, 거룩이란 무엇입니까? 또 변화되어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내용들입니다. 자, 이제 그럼 스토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허인 집사님.
예수님이 무덤에 묻혔을 때 막달라 마리아는 다른 여인들과 함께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러 갔습니다. 마리아는 일곱 귀신이 들렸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이 쫓아주셨습니다. 마리아가 무덤에 도착했을 때 예수님은 어디에 계셨을까요? 예수님은 이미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시체가 보이지 않는다고 슬퍼하는 마리아를 만나주셨습니다. 귀신이 들렸던 여인이 예수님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하게 된 사람입니다. 마가복음 16장.
예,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하게 된 사람이다. 마리아는 귀신 들렸던 여인이었지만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한 사람이 되었고, 마지막 십자가 처형뿐만 아니라 부활을 목격한 사람으로 이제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결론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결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 이제 30번입니다. 30번 문제는 구원받은 사람이 살아서 누리는 복은 무엇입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살아서 누리는 복은 무엇입니까? 여기에 대한 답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잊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견디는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견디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도 이제 믿음의 경주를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여정이지만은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이게 관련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23절 총회와 하늘에 기록된 처음 난 자들의 교회와 모든 것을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과 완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이 장막집이 해체되면 하나님의 건물 곧 손으로 지은 집이 아니요 하늘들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을 줄 우리가 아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이제 3번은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는 그는 화평 속으로 들어갈 것이요 자기의 곧바름 속에서 걷는 자들은 다 자기 침상에서 안식하리로다 라는 시편 57편 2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응?
이사야.
이사야 57장 2절의 말씀입니다. 네. 이사야 57장 2절. 구원받은 사람이 누리는 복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며 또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견디는 것이 구원받은 사람이 누리는 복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 관련성은 한번 보겠습니다. 관련성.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참된 복은 무엇입니까? 참된 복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 2번은 평강을 누리는 것, 기쁨을 누리는 것, 믿음의 증진, 끝까지 견디는 것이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참된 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시험 가운데 누리는 복은 무엇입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험 가운데 누리는 복은 1번은 믿음의 증진, 믿음이 고난 가운데서도 자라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인내하고 견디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인내에 대한 이야기도 저번에 제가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그죠? 우리 속담에도 인내는 달다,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라는 그런 우리 속담이 있습니다. 자, 스토리 한번 사모님 한번 읽어봐 주시죠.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어쩌면 사형 선고를 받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힘든 상황에서도 바울은 그저 슬퍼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뻐했습니다. 심지어 사는 것보다 죽는 일이 더 좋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죽으면 세상을 떠나 예수님과 함께 머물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확신했기 때문에 바울은 어떤 어려움도 견딜 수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1장.
아멘. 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사람이 죽으면 세상을 떠나 예수님과 함께 머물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두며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죠? 그 무엇보다도 또 중요한 것은 구원의 확신이 중요하다. 오늘 오전 설교에서도 이창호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구원의 확신이 중요하다. 오늘 밤 이 시간 이후 내가 죽더라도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가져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아멘.
뭐 죽어봐야 알지, 또 천국과 지옥이 있나 이런 소리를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죠? 예수를 평생 믿어도 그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
대박.
그래서 미국에서 통계를 냈을 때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14%밖에 안 된다.
아이고야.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 14%밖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우리는 이런 시간을 통해서 또 우리의 또 교리나 또 이런 성경 공부를 통해서 확실한 구원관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또 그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결론입니다. 결론은 우리의 구원은 확실합니다라는 것입니다.
확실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확실하다. 그래서 다른 엉뚱한 소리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마지막 31번입니다. 31번. 자, 그 다음 이제 구원받은 사람이 죽을 때 누리는 복은 무엇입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죽을 때 누리는 복은, 답은 구원받은 사람의 영혼은 완전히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고 그의 몸은 죽어 부활의 때까지 무덤에서 쉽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구원받은 사람의 영혼은 완전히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고 그의 몸은 죽어 부활의 때까지 무덤에서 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우리의 단계죠. 그죠? 마지막 우리의 영화의 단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번은 관련 말씀은 1번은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마태복음 10장 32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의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잘하였도다 선하고 신실한 종아, 네가 적은 것에 신실하였은즉 내가 너를 많은 것을 다스릴 치리자로 삼으리니 너는 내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리라 하니라. 마태복음 25장 23절. 그리고 세 번째는 사랑하는 자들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니라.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되 그분께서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분과 함께 될 줄 아노니 이는 우리가 그분을 그분께서 계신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라. 요한일서 3장 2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고린도전서 13장 12절에는 우리가 지금은 거울을 통하여 희미하게 보나 그때는 얼굴을 마주대하여 보며 내가 지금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시는 것 같이 나도 알리라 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이 관련 말씀들도 잘 한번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관련성입니다. 관련성. 구원받은 사람의 영혼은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죽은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영혼 멸절설이 있다. 영혼이 없어진다는 그런 이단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혼 수면설, 잠자다가 다시 예수님이 오시면 부활한다는 그런 설도 있고, 그 다음에 연옥설, 어디 어떤 곳에 같이 있다가 또 천국에 들어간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천국에 바로 들어간다는 그런 내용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은 구원받은 사람의 몸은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도의 죽음은 복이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죄와의 단절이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구원받은 사람의 죽음 이후는 성화의 과정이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무덤에서 안식하는 것이다라고 되어 있고, 다섯 번째는 재림 때 생명의 부활로 다시 주님 앞에 선다라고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구원의 마지막 단계인 영화의 단계다라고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스토리 김명수 권사님 보이십니까?
네.
한번 읽어봐 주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예수님 오른편과 왼편에는 강도들이 매달려 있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은 끝까지 예수님을 욕했지만 다른 한 사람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강도가 예수님께 부탁합니다. 천국에 들어가실 때 나를 기억해 주세요. 그 부탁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대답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죽는 즉시 천국에 들어갑니다.
아멘.
아멘. 예. 강도 두 사람의 십자가에 달렸을 때 강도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대답하십니다. 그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죽는 즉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죽음도 슬퍼하지 않는 것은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 것이며 또 부활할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결론 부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죽는 즉시 천국에 들어갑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멘.
이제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죠? 구원의 확신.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